소장님, 저희 지난 시간에 재취업지원서비스 의무화 관련해서 알아봤는데 그때 이제 직업 상담사분들이 어떤 교육을 선택해서 들으시면 좋을지에 대해서 이번에 좀 말씀해 주시기로 하셨어요.
네. 그쵸. 음, 음, 그쵸. 예, 예.
네. 그래서 전직 지원 전문가 과정 선택하는 데 있어서 선택 기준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음, 그러니까 이제 지금 저도 이제 인터넷에 좀 조사를 해보면 이제 벌써부터 그 뭐 전직 지원 전문가 양성 과정을 한다라는 뭐 이렇게 홍보라든지 이런 걸 봐요.
네. 네. 음.
그리고 이제 또 기존에 그 이제 그런 양성 과정을 진행하던 기관들에서도 이제 계속 그쪽 관련된 교육이 아마 더 늘어나게 되겠죠.
음. 음.
아무래도 이제 이쪽 분야에 사람이 더 많이 필요하게 될 테니까.
네. 음.
근데 이제 문제는 그러면 이 전직 지원 또는 재취업 지원 쪽에 관심이 있는 직업 상담사라든지 또는 전직 지원 컨설이라든지 또는 관심 있는 사람들이 가장 기본적으로 생각하는 게 어떤 이제 교육 과정을 들어서 자기 역량을 이제 향상시키고 준비를 하고 싶어 한다는 말이죠.
네. 음. 음.
근데 이제 문제는 어떤 교육 과정에 내가 간다는 것은 내가 시간도 쓰고 그게 뭐 환급 과정이든 아니든 간에 내가 돈도 쓴다는 얘기 아니에요.
음.
그럼 이제 가성비라고 하는 걸 한번 생각해 봐야 되거든요. 그다음에 두 번째, 이게 더 중요한 얘기인데, 그러면 진짜로 내가 무엇을 배울 수 있느냐, 즉 내가 실전에 투입될 때 정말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걸 배울 수 있느냐 없느냐, 사실은 이게 되게 중요한 이슈가 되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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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번 재취업 지원 의무화에 따라서 가장 상담사가 갖춰야 될 역량은 사실은 딱 두 가지예요.
음.
크게 보면 하나는 이제 진로 설계 또는 진로 뭐 코칭도 좋고 상담도 좋고 어쨌든 이 진로 관련된 강의하고 상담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
네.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재취업 강의나 상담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
음.
이 두 가지가 핵심적으로 갖춰야 될 역량이거든요.
음.
따라서 내가 어떤 교육과정을 선택을 할 때는 말씀드렸던 진로 설계 상담 또는 강의, 그 다음에 재취업 강의 또는 상담, 이거에 대한 실질적인 실전적인 역량을 갖출 수 있는 교육이냐 아니냐, 이제 이게 판단 기준이 돼야 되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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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러니까 시간과 돈도 중요하지만 실전적으로 내가 무엇을 배울 수 있느냐, 이제 그게 이제 판단 기준이 돼야 되는 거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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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전에서 활용할 수 있는 교육을 선택을 해야 되는데, 그렇다면 이제 교육을 선택할 때 대부분 커리큘럼을 보고 그리고 어떤 강사가 강의를 하는지 확인을 하게 될 텐데, 그러면 소장님이 생각하시기에 커리큘럼은 어떤 기준으로 봐야 되는지.
그럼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예. 일단은 이제 진로 설계 쪽 먼저 얘기를 하죠.
네.
근데 이제 이거는 기본적인 어떤 생각인데 뭐냐면, 이게 이제 의무화 지원 대상이 이제 50세 이상이잖아요.
음.
그리고 경력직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사람들의 진로 상담은 2030 진로 상담과는 다르다라는 거예요.
음. 음.
네?
네. 어떻게 다른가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첫 번째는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경력이 있잖아요.
네.
최소한 뭐 25년, 30년.
네.
이런 경력을 활용하는 진로 상담이 필요하게 되거든요.
음. 네.
그러면 이제 커리큘럼을 봤을 때 그런 내용이 들어가 있는지 안 들어가 있는지.
음. 사실 저는 청년층들만 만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50대 중후반 분들이 진로에 대한 고민을 하시는지.
네. 하죠. 근데 그분들은 이제 진로란 단어를 안 쓰고 이제 이런 표현을 하죠.
네. 네.
아, 그럼 퇴직하고 뭐 할까? 퇴직하고 뭐 해 먹고 살까?
퇴직하고 뭐 할까?
퇴직하고 어떻게 해서 돈을 벌까? 이런 표현을 쓰죠, 그분들은.
음. 그거는 취업 아닌가요?
그러니까 취업, 그러니까 지금 뭐 보면 퇴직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원하시는 게 아무래도 이제 취업이에요. 근데 특히 이제 프랜차이즈로 대표되는 창업, 이제 여기에 대한 그 위험성은 이미 이제 많이 학습이 돼가지고 그 창업 쪽은 이제 치킨집 많이 줄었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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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치킨집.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재취업 쪽을 많이 원하는데 사실은 이제 우리가 진로하고 재취업을 연결을 시키면 이 재취업도 가장 일반적인 접근하는 방식은 뭐냐면 내가 지금까지 경력을 그대로 활용하는 쪽 방향만 주로 생각들을 하거든요.
음. 음. 네. 음. 음.
그런데 그게 아니라 다른 방법들도 있거든요. 예를 들면 자기 경력의 일부를 활용해서 취업하는 쪽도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만약에 자기 경력을 활용하지 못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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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런 경우에는 그러면 취업 방향을 잡는다 하더라도 그럼 내가 어느 분야로 갈 거냐, 이것부터 결정을 해야 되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이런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는 그런 커리큘럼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취업을 논한다 하더라도 단순히 뭐 그 취업을 뭐 이력서, 자소서 이런 거 쓰는 이런 게 중심이 아니고 구체적인 방향 탐색을 지원할 수 있는 내용이 들어가 있느냐 없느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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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중요한 거는 이런 것도 있어요. 이제 제가 이제 퇴직 예정자분들을 만나보면, 요즘에 왜 100살까지 산다 그러잖아요.
네.
그래서 대부분 이 50대 중후반 퇴직자분들도 좀 가능하면 오래 일하기를 원하세요. 예를 들면 50대 초반 분들을 만나서 제가 이런 질문을 해요.
음. 음.
몇 살 때까지 일하시고 싶으세요? 그럼 뭐라고 답할 것 같아요?
70?
에이. 보통 보면 50대 초반 분들은 한 60세를 얘기하세요.
어, <laughs> 그렇게 오래 일하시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다음에 예, 아니, 실제로 나오는 이야기들이니까. 그 다음에 50대 한 중후반 분들한테 물어보면 몇 살 나올 것 같아요?
네. 그때 70 나오나요?
아니, 그러니까 그때는 한 65세, 70 나와요, 이렇게.
음,
그 다음에 이제 60대 초반 분들이 있죠. 물어보면 몇 살 나올 것 같아요?
죽을 때까지.
아니, 좀 좋은 말로. 그러니까
내 삶이 다하는 그 순간까지.
건강이 허락하는 한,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제 오래 산다는 건 이제 누구나 다 알아요.
아, 음,
근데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이 그 이제 우리 용어로 얘기하면 진로죠.
음,
진로에 대한 생각을 할 때 가능하면 오래 일하는 것, 우리말로 하면 중장기 진로, 이것도 상당한 고민을 안고 있다는 얘기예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다시 이제 커리큘럼으로 얘기를 보면 진로 상담을 해주는 건 좋은데 그 진로 상담 내용 중에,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면 55세 기준이면 이분이 좀 경제적인 수입 활동에 집중해야 되는 시기가 있을 거고 그 너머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음,
요런 어떤 중장기적인 이 시간에 따라서 거기에 맞는 진로를 가이드해 줄 수 있는 내용이 들어가 있느냐 없느냐, 이런 것도 되게 중요한.
음, 음, 음.
부분이거든요. 왜?
음.
그 퇴직하시는 분들이 그런 요구를 하니까 그런 부분들을 해줄 수 있어야 되겠죠.
음.
그 교육을 통해서든 뭐 상담을 통해서든 이제 그런 측면이 있는 거고요.
네. 음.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는 이게 이제 예를 들면 2030은 되게 보면 비슷비슷해요. 개인적인 처한 상황들이.
음.
근데 50, 50단 중반쯤 가면 이제 여러 부분에서 차이가 나요. 개인적인 환경에서. 예를 들면 뭐 재테크를 잘해가지고 별로 이제 돈 걱정이 없는 사람들도 있고, 그 다음에 예를 들면 뭐 결혼을 늦게 해가지고 애를 늦게 낳던가 또는 뭐 늦둥이가 있다거나 그러면 아직 50대 후반임에도 불구하고 돈 중심으로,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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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을 계속 벌어야지. 네.
그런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이제 개인의 가치 기준도 많이 달라져요. 그 나이가 되면 자기 생각이 점점 더 이렇게 뚜렷해지니까.
음. 음. 그러시군요.
예. 그래서 보면 이게 무슨 의미냐면 진로를 우리가 찾는 거를 도와줄 때도 이게 이제 패턴이라는 게 있는 거예요.
<laughs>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제 용어로 의하면 이제 그 뭐 수입 추구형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
음. 음.
왜냐면 말씀드렸다시피 내가 지금 몇 년은 더 돈을 벌어야 돼.
음.
그럼 그분들은 어쩔 수 없이 뭐 돈 버는 쪽으로 집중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음.
그런 쪽의 진로로.
음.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정년에 즈음한 분들, 뭐 좀 있으면 내가 연금 받고 뭐 저축해 놓은 거 있어서 크게 먹고 사는 거 지장 없고 이제 뭐 애들 교육 거의 마쳤고 이제 뭐 결혼만 시키면 된다.
음.
좀 이 정도 자금이 준비돼 있다.
음. 음.
그러면 이런 분들은 크게 두 개로 갈라져요. 진로 방향이.
음.
하나는 어떤 이제 의미나 보람을 좀 찾는 쪽으로 가고 싶다.
음.
이런 게 하나가 있고, 또 하나는 난 진짜 내가 해보고 싶었던 거 할래.
음. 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이제 그런 진로들에 대한 어떤 이분들의 니즈, 고민들이 있는데 그런 고민들을 해결해 줄 수 있는 내용이 커리큘럼에 포함이 되어 있느냐 안 되어 있느냐, 이걸 판단 기준으로 삼아야 된다는 뜻이에요.
네. 음. 음.
네, 단순히 어떤 진로 이론이라든지 어떤 특정 진단 도구를 중심으로 간다든지 이렇게 돼 있는 커리큘럼보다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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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러면 소장님 예시로 커리큘럼에 뭐라고 이렇게 딱 써 있어야 될까요?
네.
이거는 꼭 들어가야 된다 뭐 이런 꼭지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이런 게 되겠죠. 제가 말씀드렸던 지금 어떤 다양한 진로 패턴에 대응하는 상담 기법, 실전 기법 강의라든지.
네. 음.
네?
네. 진로 패턴별?
그렇죠. 그러니까 용어는 달라질 수도 있겠죠.
네.
하지만 핵심적인 거는 이분들의 진로 상담은 하나의 패턴이 아니라는 거예요.
음. 음.
그 개인의 어떤 재무적인 상황이나 개인적인 니즈에 따라서 최소한 서너 개 패턴으로, 그러니까 말씀드렸다시피 수익 추구형, 의미 보람형, 꿈 도전형, 나는 여가형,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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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식으로 갈라질 수가 있거든요.
음.
거기다가 요즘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은 귀농 귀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의미 보람형하고 좀 연결되는 건데 요즘 많이 하는 사회적 기업이라든지 이런 쪽 관심 있는 분들도 있고, 마을 기업, 협동조합, 예?
음. <laughs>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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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다음에 또 요즘에 이런 거 많이 있잖아요.
네.
요즘에 시니어들 대상으로 그 유튜브 이런 거 많이 하라고 하는 거.
음. 음.
그러니까 그런 좀 다양한 진로 패턴들이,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커버할 수 있는 내용이 커리큘럼에 들어가 있느냐 아니냐.
음.
그게 되게, 그러니까 그 교육을 이제 신청하는 사람 입장에서 보면 되게 유심히 봐야 된다는 거예요.
음. 음.
그런 내용들을.
음. 그렇군요.
기존에 이제 널리 퍼져 있는 상담에 대한 어떤 관념, 믿음 이런 게 뭐가 있냐면, 상담을 상담사가 내담자의 니즈에 맞게 구조화한다라는 그런 얘기들이 많이 알려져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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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그거는 뭐 심리 상담 같은 경우에는 그게 맞다고 저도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진로 쪽에 있어서는 뭐 100% 정형화시킬 수는 없겠지만, 예를 들면 이제 수익 추구형 아까 패턴 얘기했잖아요.
음, 네.
그 다음에 이제 의미 보람형, 그 다음에 뭐 꿈 도전형 이렇게 이제 패턴을 구별을 했는데, 예를 들면 수익 추구형 진로 상담을 할 때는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프로세스는 정의할 수가 있어요.
음,
이게 무슨 얘기냐면 1회차 상담 때 무얼 어떤 내용을 어떤 식으로 진행해서 어떤 결과물을 만들어내고, 2회차 상담을 진행할 때는 마찬가지, 3회차는 어떻게, 4회차는 어떻게, 5회차는 어떻게, 이거를 어느 정도는 정의를 할 수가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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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저는 이거를 이제 프로세스라고 부르는데, 또는 방법론이라고 부르는데, 그것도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 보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커리큘럼 안에.
네.
그러니까 전체 커리큘럼을 구성한 내용적인 것도 중요하지만 실제 그 내용을 현장에서 어떤 순서로 어떻게 풀어가야 되는지 그 절차, 프로세스를 안내해주는 교육과정이냐 아니냐, 요것도 좀 유심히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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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저는 그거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상담사분들 중에 그런 분들 되게 많잖아요. 교육을 들으셨는데 교육 들을 땐 필요한 것만 이렇게 찝어서 들으신 거예요.
네. 그렇죠?
근데 내담자를 만났을 때 상담 프로세스 진행이 안 되는 거죠.
음.
그 다음 시간에 무슨 말을 해야 되지? 그 다음엔 어떻게 대응해야 되지? 이런 게 안 되다 보니까 네.
그러니까 대부분 보면 이제 그런 교육 과정을 보면 집중적으로 가르치는 게 무슨 얘기냐면 스킬 중심으로 가르치는 거예요.
네.
근데 이제 우리 속담에 이런 말이 있잖아요. 구슬이 서말이어도 꿰야 보배라고. 지금 제가 프로세스를 얘기하는 거는 그 꿰는다라는 거예요.
네. 잘 꿰어진 교육 프로그램을 선택을 하셔야 되겠네요.
그렇죠. 예, 예, 예.
네.
그래서 근데 지금 우리나라 진로 쪽 뭐 그 커리큘럼을 보면 이 부분이 제일 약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구슬은 다 좋잖아요. 뭐 보석이라고 표현하는데, 그러니까 거기서 가르치는 어떤 스킬 이게 뭐 좋다 나쁘다 이게 아니라 다 좋은데, 그러면 그 스킬들을 어떤 순서로 어떻게 연결을 해서 진로를 고민하는 그 퇴직자나 퇴직 예정자의 진로 고민을 풀어줄 거냐, 이게 더 핵심적인 내용이잖아요.
네, 그렇죠. 네.
예? 근데 이제 거기에 가장 중요한 게 그 프로세스, 절차, 이거란 뜻이거든요.
프로세스.
네네네.
알겠습니다. 커리큘럼 보실 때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진로 설계와 관련된 프로세스가 잘 정립이 되어 있고 거기에 맞춰서 교육 프로그램이 준비가 되어 있는지를 보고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런데 이제 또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있죠. 강사.
그렇죠.
네, 어떤 강사가 진행을 하느냐, 어떤 분들이 강의하시는 걸 들어야 될까요?